예전에는 근저당을 사오죠. 그러면 이 근저당에다가 질권설정을 합니다. 어, 어렵다. 하지 말까요? 너무 어려운 것 같은데. 그래서 이 사람이 채권을 사온 거예요. 근저당권을 가지고 온 거예요. 이분들이. 근저당권을 가져왔다는 거는 두 가지의 이유가 있습니다. 근저당권을 가지고 왔다라는 것은, 자, 일 번 내가 저렴하게 근저당을 매입해서 배당을 받는 것. 이 번은 내가 낙찰받는 것. 이렇게 됩니다. 그래서 봤을 때 이분들이 지금 요 채권을 요렇게 차곡차곡 사들였어요. 네. 그래서 엔피엘이라는 건데 요거는 좀 너무 복잡한 거예요. 복잡한 건데 하여튼 어쨌거나 저쨌거나 <laughs> 이런 거 얘기하고 나면은 저 그런 생각 들어요. 참 잘한다. <laughs> 제가 제 자신한테 어, 나 이런 것까지 안 해 내가 그래도 그래 맞아. 나 내가 그래도 이 경력이 몇 년인데, 그죠? 경력이 몇 년인데 딱 보면은 아 요것들 봐라 딱 나오죠. 그죠? 왜 할까요? 저는 이걸 도대체 내가 왜 이까지 다 아는지 몰라. 쓸데없는 지식이 좀 뛰어나. 근데 저 같은 경우에는 예전에 엔피엘도 매입을 해보고 부실채권도 매입해보고 했었지만은 많은 분들이 궁금증을 가집니다. 족장님, 그러면 NPL 알아야지만 돈 버는 거 아닌가요? 부실채권 알아야지만 돈 버는 거 아니에요? 저의 대답은 no입니다. 제가 더 이상 여러분들에게 엔피엘에 대해서 설명하지 않는 이유, 제 영상을 통해서 엔피엘을 가지고 이야기하지 않는 이유 중에 하나는요, 엔피엘을 가지고 돈을 벌기가 예전보다는 굉장히 힘들어졌어요. 채권을 매입하는 것도 되게 힘들어졌고요. 그 다음에 예전에는 금리 있죠. 그러니까 우리 예를 들어서 예전에는 예를 들어서 내가 이자가 오 퍼센트야. 그런데 이 사람이 연체를 하면은 십팔 퍼센트까지 올라갑니다. 그런데 지금은 이자가 오 퍼센트야. 그러면 최대 삼 퍼센트, 즉 팔 퍼센트까지만 올라가요. 그래서 이 이자의 소득이 예전만큼 재밌지가 않아요. 예전에는 십팔 퍼센트 올라가니까 엄청 많이 높아지잖아요. 그래서 이 이자 따먹기만 해도 너무 재밌었던 거예요. 지금 어떻게 보면은 자고 일어나면 돈을 벌 정도로 눈 감고 뜨면은 이자 십팔 퍼센트, 눈 감고 뜨면은 이자 십팔 퍼센트 그렇게 됐었는데 이제는 그런 시장이 아니에요. 왜냐고요? 예전에는 근저당을 사오죠. 그러면 이 근저당에다가 질권설정을 합니다. 어, 어렵다. 하지 말까요? 너무 어려운 것 같은데? 아, 나 쓸데없는 거 왜 알고 있는 거야 이거를. 여기까지 한 다음에 저 이제 모른 척 할게요. 예를 들어서 삼십억짜리 채권을 사온다, 근저당을 사온다 그러면 내 돈이 삼십억이 없을 수 있잖아요. 그러면 근저당에다 근저당을 또 거는 거예요. 그거를 질권이라고 그러거든요.
근데 질권 설정을 하면은 이 예를 들어서 우리은행에 대한 채권에 대한 이 대출을 받는다 그러면 대출을 받는 은행은 저축은행에서 합니다. 저축은행. 은행에서 하는데 질권 설정에 대한 이자가 팔에서 구 퍼센트예요. 뭐 십이 퍼센트까지 갑니다. 야, 그러면 내가 지금 받는 이자는 팔 퍼센트인데 질권 설정했는데 팔에서 십이 퍼센트 줘. 그럼 나한테 남는 게 있나요? 남는 게 없는 거예요, 이제는. 예전에는 십팔 퍼센트니까 십이 퍼센트 줘. 육 퍼센트 내 거야. 괜찮아. 기간 더 늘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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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늘려 했었는데 이제는 더 이상 그런 시장이 안 된다라는 거예요. 이자 따먹기 안 된다라는 거죠. 그렇기 때문에 요즘에는 엔피엘로서 접근했을 때 메리트가 높냐 했을 때 그렇게 높진 않다. 그런데 물론 이것에 대한 개념에 대해서 알고 있으면 투자할 수 있는 방법이 좀 더 많이 늘어나겠지만은 내가 엔피엘만 할 것이다 하고 이것을 팔 필요가 있냐 했을 때 그거는 노우다. 일반 경매 물건, 일반 투자 물건 가지고도 충분히 수익을 낼 수 있다. 지금은 그런 시장이다. 우리가 시장에 따라서 움직이는 방향이 달라질 수 있는데 내가 굳이 엔피엘에 엄청난 힘을 쏟으면서 이것만 찾으면서 이것만 하겠다? 그것보다는 저 개인적으로는 더 많은 임장과 내공을 쌓으면서 발품을 많이 팔아서 물건을 찾는 게 훨씬 더 돈을 많이 벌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저는 엔피엘은 그렇게 생각을 한다. 음. 그런데 알고 나면은 투자를 할 수 있는 기술이 하나 더 장착되는 거죠. 이렇게 보고 나서 임장을 안 가도 되는 거고, 어, 저 사람들 작업하고 있네 없네 이런 걸 유추할 수는 있죠. 그리고 엔피엘로 매입하는 건 일 년에 하나? 일 년에 한 개 하는 두 개 정도 되거든요. 네, 그러니까는 그렇게 얘기해 드리는 것 같아요. 물론 그것도 NPL 안 하거나 그러진 않습니다. 하는데 지금 우리 초보자 입장에서 굳이 그거 팔까 했을 때 그거는 그렇게 추천드리고 싶지 않다. 클리어.